잠깐 잠깐 나 변신하는 거 보고 가라고. 끄지 마! 월드 디제잉 페스티벌, 뭐 UMF 코리아, 일렉트릭 스카이, 파이널 칸 마, 말할 수가 없어.
음.
인디 음악들 많이 있는 그런 데도 가고 또 여러 장르의 음악을 전부 통달했기 때문에 거의 임진모 씨예요.
아. 자유로워.
어.
진짜. 그냥 막 이거 속옷만 입고 가잖아. 그래도 막 뺨! 막 이러면서.
어, Can I take a picture? 뭐 이러면서 알고 보면 다 한국인.
어. 어.
<laughs> 처음 간 게 울트라였어. 새내기 때 딱 갔는데
저 미친 줄 알았어. 인스타 스타들은 다 모인 것 같아 진짜.
미친 사람 마냥 진짜 스테이지 디제이 보고 그 디제이가 틀어주는 음악에 다들 그냥 아, 막, 어, 취한다.
응, 맞아.
막, 아, 여기가 내 집이구나. 왜 나는 이제까지 집을 못 찾았을까?
어, 맞아. 나.
칠, 팔만 원을 써가면서까지 갈 만한 건가? 그런 생각 솔직히 조금 했거든. 근데 막상 가니까 돈이 아깝진 않아.
어. 그리고 그만큼 놀아.
아, 아 진짜 골반에 담 걸려.
돈을 낸 만큼 빵디 흔들고 막. <laughs> 맞아.
그리고 이제 딱 끝날 때 Thank you, Ultra Korea 막 이러, 이러면서 폭죽이 막 이렇게 던진단 말이야.
아! 폭죽 뺨! 막 이거.
<gasps> 내 십오만 원 이러면서.
페스티벌에서만큼은 본인의 어떤 코스튬이나 가치관들을 드러내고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또 그걸 서로 존중하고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나 돈 이만큼 냈으니까 빵디 흔들고 갈 거야. 말리지 마. 이런 느낌이고, 이제 이디엠 이외, 락 재즈 막 이런 데는 나 돈 이만큼 내고 여기 내 공간에서 쉬러 왔으니까 건들지 마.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서 이제 피크닉 장소에서 이러고 사진 찍고 막 이런다고.
돗자리를 많이 가져오시고 그리고 커플의 비율이 눈에 띄게 많아.
아, 맞아. 아, 난 못 가겠네.
커플의 비율이 눈에 띄게 많은데 다들 그렇게 손을 잡고 도시락 그 있잖아.
난 못 가겠네. <laughs> 어.
아, 나 그거 솔직히 너무 부러워. 맥주 이렇게 두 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탁 던져놓은 듯해서 샵 호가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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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샵, love cigarette, 샵, have a good day 막 이런 거.
이런 거 아, 하고 싶어.
<laughs> 짐 챙길 때 막 바리바리 싸들고 오지 말고 진짜 립스틱 하나.
음,
그 화장 고칠 수 있을 것 같아도 못 고쳐요.
맞아 맞아.
그럴 정신 없어. 고칠 정신 없어. 화장 다 무너져 있어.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립스틱만 챙기고 아니면 짐을 맡겨. 힙색 매는 거 사람들도 있는데 힙색을 매도 뛸 때 이게 막 같이 뛰어지는 거야.
음. 아, 덜렁덜렁 돼, 덜렁덜렁 돼.
안에 있는 게. 어.
낮에 가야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어. 한 세네 시쯤 들어가면 충분하지 않나.
풀 세팅된 상태로 땀내기 전에 찍고 그리고 일찍 가야지.
어.
메인 스테이지를 배경으로 해서 사진 하나 딱 남기고 그때부터 노는 거지. 그래서 저는 그 메인 스테이지 앞에서 사람 없을 때 좀 인생샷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페스티벌 가야 되니까 우리는 변신을 하고 올까요?
네, 갈까요?
자, <laughs> 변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뺨!
뺨! <laughs>
뺨!
하나, 둘, 셋, 짠!
이게 뭐야? 야, 이거 좋다.
이거 진짜. 이거는 약간 효과 쩔 것 같아.
사실 요것만 봤을 때도 인생샷인데 요거에 우리 필터 들어가면 어떻게 바뀔지 한번 봐서.
인생샷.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아.
어, 야, 근데 이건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다.
응. 야.
봐봐. 오, 쩔어, 근데. 어, 이것도 진짜 이쁘다. 나 진짜 분위기 쩌는데?
오, 오. 바로 팔로워 백 명 박힌다.
와, 진짜 쩐다.
바로. 내 갤러리에 저장.
아니 근데 내가 아, 나 일단 여기에 면도하다 다쳐가지고 자국이 있어.
어, 얼굴 길이 한번 늘려보고 싶은데. 아, 여기.
이거 내가 없애야겠어.
피부.
피부. 없어져라? 오, 없었어.
<laughs> 너무 뽀얘졌어.
<laughs> 어, 어.
깜짝. 눈 간격 좀 좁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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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스페이스바 누가 쳤어?
오, 쩐다. 한 이 정도?
내가 팔자주름 때문에 고생 많이 했거든. 팔자주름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지, 팔자주름.
응. <gasps>
뺑! 없어졌어!
아, V라인. 오졌, 오졌다. 그리고 울트라에서 화장 지워지잖아. 이디엠 페스티벌 이런 데 가면 뛰니까 땀 때문에.
아, 그치.
그럼 이제 피부도 이게 충전 <gasps> 물광됐어. 와, 미쳤다.
와.
제가 약간 이마가 좀 넓어서 줄여줘야 돼.
어, 어.
이렇게. 오.
해서 이거 해봐. 우와, 야, 이 대박.
누구.
야, 좀 민망, 야, 민망할 정도네.
<laughs> 누구.
아니, 나 말이야. 아니.
<laughs>